자, 162쪽에 198번. 뚜껑이 없는 상자를 만들 거래요. 여기 잘라낼 거예요. 부피, 볼륨 176 나올 거래요. X를 구하세요? 여기를 몇으로 잡아야 됩니까? 이거잖아.
2.
이거 가로 세로 높이가 어떻게 돼요? 가로 세로 높이가 어떻게 돼요? 이거 만들면 어떻게 되니 이거? 여기가 15-x가 나올 거고 12-x가 나올 거고 x가 나올 거지. 이거 다 곱해서 부피 176이 나와야 되죠.
예. 10-2x 아니에요?
아, 2x. 두 쪽 잘라내야지, 두 쪽. 맞아, 2x. 이거 그냥 계산만 하면 되는데. 그 다음 마지막 x. 176. X에다 몇을 넣으면 돼요?
2. 그냥 이거 계산해서 하면 되지 않아요?
근데 계산하면 되는데 이거 소인수분해 해볼까? 소인수분해하면 몇이야?
2의 세제곱, 아니다. 2의 4제곱에 11? 맞나?
2의 4제곱에 11이에요?
그런 것 같은데요?
맞아.
예.
16 곱하기 11 하면 이거 나와요?
예.
그럼 얘를 세모꼼으로 나눌 수 있나?
세모꿈이요. 오.
어,
2랑 22랑 44?
이게 지금 이거 아니야?
예.
이거 11 만들 순 없지.
예.
X 자연수잖아.
예.
자연수 x를 구하라고 돼서 문제에서 여기다 2를 뭘 만들 수 있어요?
4를 넣으면은
이거 제일 많이 만드는 게 x에다가 2 넣으면 어떻게 되냐? X에다 2 넣으면 무슨 일이 벌어지죠?
마이너스 4, 8,
2 넣으면
2,
8, 마이너스 4.
2가 여기 하나 있는 거고 2가 여기 쓴 거고 2 쓰면 뭐 돼요?
11 나오는데요?
그러네.
8, 마이너스 8. 아, 8, 8, 8, 그냥 8, 그냥 8.
2는 뭐 돼요? 8이 돼요?
예.
8 여기 있고 2는 뭐 돼요?
11.
11.
여기 있네? 끝났네?
그냥 넣어요.
끝났네요. 이게 안 되면 어떻게 해야 돼? 다 전개해야죠. 이거 전개하면 어떻게 돼요? 이게 안 되면 이거 전개하는 거지. 이거 전개하면 뭐야? 이거 먼저 전개해봐.
2,
4x제곱에 4x제곱에 그 다음 뭐 나오니?
마이너스
4x제곱에다가 마이너스 30
4x 세제곱 아니에요?
X 뒤에 X까지 있으니까.
나중에 여기는 마이너스 30에다가 마이너스 24 몇이야?
어허.
54.
네.
그 다음에 12 곱하기 15 곱하기 12 182.
180. 180.
여기에다가 x를 하나씩 다 곱해야 되지.
네.
세제곱 제곱 x에다가 이거 건너와서 176은 0이죠.
제곱 마이너스 176. 네.
그 다음 뭐 하는 거야? 4로 다 나눠지나 이거?
아니요. 54가 나오지 않아요.
54가 안 나눠져요?
네. 27하고 2니까. 맞나? 맞구나. 2로는 나눠지겠죠?
4로 나눠봐.
X 세제곱 마이너스 2분의 27.
x세제곱. 굳이 그럴 필요가 없구나. 자, 최고차항 계수의 약수가 뭐예요?
1, 2, 4.
뿔마 1, 2, 4. 그 다음에 이놈의 약수는요?
1.
뭐 엄청 많죠?
<laughs>
하나씩 넣어봐. 근데 1은 무조건 있겠지.
네.
2도 있겠지.
네, 4.
그냥 뿔마 1 한번 해보고 1 다 넣어봐서 0 나오나 해보고 마이너스 1 나와서 0 나오나 해보고 그 다음 차례는 이제 뭐야?
마이너스.
2 해보고 마이너스 2 해보고. 근데 여기서 이제 하다 보면 이제 2가 나올 거야. 답이 2이기 때문에, 찾았기 때문에 2. 여기서는 2가 나올 거란 말이야. 이런 식으로 찾는 거야. 안 되면 저렇게라도 해야죠.
어우.
다음 163쪽에 없었고 164쪽에
62.
62번, 162번. 방정식의 한 허근을 알파라 그럴 때 몇 차 방정식입니까?
4차.
4차인데 공통 보이니?
예. 아니요. 아, 지금은 안 보이죠.
누가 질문한 거죠?
주성이요.
주성이? 이렇게 하는 거네. 이거 인수분해하면 몇이니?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2, X 마이너스 4,
마이너스 1, 마이너스 3. 이거 인수분해하면요. 하고 넘겨.
마이너스 120은 0.
다음.
공통이다.
이게 두 개가 두 개, 두 개였지.
네.
바꿔 순서를.
두 개, 두 개. 1이랑 1이랑 4랑, 예.
요렇게 하나 가고 요렇게 하나 가보세요. 그럼 몇이 나와요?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4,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6.
또 마이너스 5x 6 마이너스 120은 0 이렇게 되는 거지.
예.
그 다음에 똑같죠?
예. 치환.
뭐야 이거?
치환.
A 더하기 4라고 생각하시고 A 플러스 6이라고 생각하시고 마이너스 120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럼 뭐니?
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10, 10A 마이너스
10A 24하고 이거하고 계산하시면은 마이너스 96.
마이너스 96. 6.
인수분해가
16하고 6.
16하고 6으로 돼요?
네.
자, 그러면 A는 뭐하고 뭐예요?
A는 6하고 마이너스 16.
A는 마이너스 16이 하나 나올 거고 6이 나오죠.
네.
여기서 다시 원래대로 돌리면
X제곱 마이너스 5x.
쳐다보고 있나? 곰파망 보고 있냐?
네? 네.
여기서 더 계산하시면 되죠.
네.
허근을 찾으라고? 누가 허근이 나오는 거지?
X 마이너스 5x
여기서 더 계산할 필요가 없네.
마이너스 16 나오지 않을까요?
그래서 허근이 누가 나와?
허근이요?
허근.
2분의 5 플러스 마이너스
좀 다르게 가볼까? 이거 완전 제곱식 만들려면 뭐가 필요해요?
25.
25의 제곱이 필요하죠.
예?
2분의 25의 제곱이 필요하죠.
아.
그죠? 맞아? 4분의 25를 양쪽에 더해줘야 되잖아.
네.
뭐야 그러면? 이거였단 얘기지? 여기는 마이너스 16 더하기 4분의 25잖아.
예.
여기 양수야 음수야?
음수.
음수예요?
예.
여기서 허근이 나오네. 제곱해서 음수가 나올 수 없으니까. 그죠?
아니요.
<laughs> 그쵸?
저요?
아니 왜 니네들은 다 자기 얘기하는지를 몰라 왜. 여기서는 뭘 더해야 돼? 똑같이 4분의 25를 더하면 여긴 양수 나오지.
네.
여긴 실근 여기서 허근 나오겠네. 여기서 뭐가 나온다고요? 안 궁금해. 그냥 알파만 알면 돼. 알파만. 여기 허근이 나온다고. 집어넣어. 이게 허근이잖아. 집어넣으면 어떻게 돼요?
알파 제곱.
알파 제곱 마이너스 5알파. 이게 지금 문제 있잖아 지금 이게. 이거의 값은 마이너스 16 끝.
오.
더 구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를.
와. 뭐야?
구한 놈 바보야 이거는. 그만 줘라.
저요?
너 말고. 석. 석, 석.
하라고요?
네.
쉬는 시간이에요?
네모.